한번 썰을 풀어볼게요. 이게 당연히 저겠죠? 뉴비니까. 이거 됐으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대충 색칠해줍니다. 그래, 캐릭터성을 나타내는 거. 미미미미미미. 아무튼 됐다고 해요. 아무튼 지금 하는 중이거든요. 지금 썰 캐릭터들을 만드는 중입니다. 스킵하실 분은 스킵해주시는 게 더 좋고요. 너무 심한 거예요. 스킵해주실 분은 제발 지루하다고 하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제 캐릭터입니다. 아무튼 근데요, 따로 하면 이거 한 다음에 여기다 친구 그려줄게요. 친구입니다. 친구입니다. 친구랑 저랑 같이 아무튼 같이 가고 있어요. 학원이에요. <clears throat> 학원으로 같이 간 다음에 공부를 하죠. 저희가 공부를 합니다. 근데 이때 이 친구가 잠깐만요. 이 지우개를 갑자기 친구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제가 여기다가 제가 냅둔 지우개를 얘랑 제가 이거 줬으니까 내가 가질게 하고 얘한테 줬어요. 근데 얘가 갑자기 표정이 싹 바뀌면서 야, 그거 내 거잖아. 줘, 여기 하는 거예요. 저는 어이없어서 벙이 쳤죠. 당연히 어이없죠. 당연히 어이없어서 어이없. 응? 얘 분명히 준 거 아니냐? 했죠? 근데 얘가 갑자기 이거를 반으로 뚝 가른 다음에 이걸 살짝 이렇게 던져요. 살짝 살짝 던져서 놔요. 그리고 얘는 갑자기 지 혼자서 빡쳐가지고 갑자기 저한테 배터리를 날려요. 뭐라고 했냐면, 야, 이 지우개가 네 거면 네 엄마도 내 거겠네? 이런 말이에요. 저는 진짜 어이없죠. 전 진짜 어이없죠. 리얼 키키. 전 진짜 어이없죠. 제가 갑자기 혼자서 야, 그거 네 거면 그게 네가 네 거면 야, 그게 네 거면 네 엄마도 내 거겠네? 이래요 갑자기. 저도 한번 됐죠. 그래서 저는 얘의 얘는 이거 뭐야? 진짜 어이없죠, 저는.
왜 이거 왜 번져? 어이없죠? 그래서 제가 한 대 톡 쳤더니, 한 대 쳤더니, 톡 쳤더니 얘가 더욱 더욱 화나가지고, 아니 왜 치? 야, 너 치면 아무튼 그런 말했어. 그래서 하지만 우리 사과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썰은 아직 더 남았습니다. 썰은 제가 또 벌인 일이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만나요, 그건. 안녕히 계십시오.